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운아입니다. 지난 시간에 사주팔자가 무엇인지 함께 배웠는데요. 오늘은 그 사주팔자를 이루는 기본 구성 요소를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천간과 지지입니다. 이 두 가지가 사주팔자의 재료이자 뼈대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볼게요. 먼저 천간입니다. 하늘의 기운을 상징한다고 해서 하늘의 방패로 천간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천간은 총 열 가지 기운으로 구성되어 쉽게 말해 열 개의 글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떤 글자들이 있는지 볼까요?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 이렇게 열 개입니다. 이 열 글자는 각각 목, 화, 토, 금, 수. 바로 오행의 기운과 연결됩니다. 그리고 각각의 오행은 다시 양과 음으로도 나눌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갑목은 양의 목, 을목은 음의 목, 병화는 양의 화, 정화는 음의 화, 이런 식으로요. 즉, 천간은 기운의 성질과 방향성, 속성을 나타내는 글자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번엔 지지입니다. 지지는 말 그대로 땅의 가지, 즉 땅의 에너지와 흐름을 상징합니다. 지지는 총 열두 가지 글자로 구성되어 한번 들어볼까요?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이렇게 십이 글자입니다. 혹시 익숙하신가요? 네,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열두 띠와도 연결돼요. 쥐띠, 소띠, 호랑이띠, 토끼띠, 용띠, 뱀띠, 말띠, 양띠, 원숭이띠, 닭띠, 개띠, 돼지띠. 바로 이것과 연결됩니다. 하지만 사주에서는 단순히 띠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지지마다 고유한 오행과 계절적 의미, 시간의 흐름, 에너지의 상태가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는 수의 기운이며 겨울의 기운입니다. 오는 화의 기운이며 여름의 기운입니다. 묘는 목의 기운이며 봄의 기운입니다. 유는 금의 기운이며 가을의 기운입니다. 이렇게 각각 오행과 계절에 대응됩니다. 그리고 천간과 마찬가지로 지지도 양과 음으로도 나뉩니다. 그럼 이제 천간과 지지가 어떻게 쓰이는지 조금 더 이해해 볼까요? 지난 시간에 배웠듯이 사주팔자는 네 기둥으로 구성됩니다. 그리고 각 기둥마다 천간 하나, 지지 하나가 배치돼요. 그래서 천간 네 개 더하기 지지 네 개는 총 여덟 글자, 이것이 바로 사주팔자가 되는 거죠. 이렇게 구성된 여덟 글자 속에 내가 타고난 성향, 에너지 구성, 인생 흐름의 힌트가 모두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천간은 하늘의 에너지로 정신적인 에너지로 보고 지지는 땅의 에너지로 육체적인 에너지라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이 둘이 만나서 나만의 고유한 에너지 조합을 만드는 거죠. 자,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천간은 열 글자 하늘의 기운을 나타내고 오행과 음양의 성질이 담겨 있다.
지지는 열두 글자 땅의 기운을 나타내며 오행, 계절, 시간의 흐름이 포함된다. 사주팔자는 천간과 지지의 조합으로 구성된다. 네 기둥에 천간과 지지가 각각 하나씩 들어가 총 여덟 글자가 된다. 다음 강의 예고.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과 함께 오행이라는 개념을 본격적으로 배워볼 거예요. 목, 화, 토, 금, 수 다섯 가지 기본 에너지가 어떻게 작동하고 상호작용하는지를 이해하면 사주 해석이 훨씬 재미있어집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